오늘도 베트남 호치민에 나와 있는 김 기자입니다. 예, 여기 저 우리 우리 동생이 저 베트남 호치민의 브이비행이라는 여행자 거리에서 장사를 이십 년을 하다가 지금 여기 이 사군 쪽에 집을 하나 샀어요.
Bán cho Hàn Quốc nè. Nhà nhỏ xíu à. Có một cái bếp gì đó. Anh thay giùm em coi. Anh ra có có thâu bình nó lại không?
조그만 집을.
Lấy lấy lại.
집을 하나 사갖고 여기서 이제 장사는 그냥 요렇게 조그맣게 이제 하면서 관망하는 거예요.
Lấy lại luôn đi.
여기서 이제 아무거나 팔아도 되니까. 네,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이 층 집인데 어, 평수는 그렇게 안 커도 이 호치민 시내에서 예, 뭐 팔천, 아니 팔만 오천 불, 팔만 오천 불에 산 거예요, 이거를. 그래갖고 이렇게 뭐 거기서는 뭐 세내랴 세가 뭐 얼마 한, 한 삼백만 원 돈 됐으니까 어휴, 한 달에.
Dạ nhỏ vậy đó.
근데 뭐 장사도 뭐 그렇게 되지도 않고, 예? 장사가 잘 됐어요. 됐는데, 예, 들어오는 만큼 나, 나가는 거고, 그러니까 힘들죠.
Sao mà bị thấp ha?
Dạ thấp cái chằn để năm sau á sửa.
어, 여기서는 벌써 여기 오니까 자기 집에 세 낼 일이 없으니까 얼굴에 부담이 없는 거예요.
Thì nó xin cho được năm sau chị Hiền nó xin cho được hai hai thầy với lại với lại với đồng tu của anh ra.
부담이 없어. 행복한 거지. 편한 거지.
Năm sau sửa luôn.
하여튼간 저 우리 동생이 잘 되길 바라면서 제가 요, 요 선풍기 하나 선물해 줬습니다. 요 선풍기. 요 선풍기가, 어, 백팔십오만 동인데, 아, 백팔십오만 동, 아니, 백팔십오만 동인데,
Nó gì mới có giá hai tỷ mốt chứ
Mua nhà, mua nhà anh đi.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한 십만 원 정도 되죠.
mười tỷ hả?
그냥 장사가 잘 되길 바라는 이 동생입니다. 그래, 우리 구독자님도 저 열심히, 이런 사람들도 열심히 사니까 뭐 우린 더 열심히 살아야지. 근데 제가 어제, 엊그저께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은, 네?
Con rau má ha, rau má hả gì?
어, 쭈쭈쭈쭈.
Rau má.
쭉 김치염.
À cái gì?
김치, 김치, 김치.
Kim chi hả trời?
어. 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우리 선배가 여기 들어와 있는데, 저 사업차 들어와 있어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저하고 비슷한데, 둘이서 이제 맥주를 레딴톤이나 거리, 일본인 거리에서 맥주를 그냥, 저희는 그냥 뭐 바, 이런 여자 있는 바 말고 음식점 뭐 이런 데서 맥주를 먹고 다녀요. 이제 여기 온 지, 여기 왔다 갔다 한 지 한 이십 년 됐으니까. 근데 다 먹고 그 한국 사람들 거, 거리라고 할 수 있나 뭐 하여튼 옛날에 그 한국 식당이 많이 있던 데가 지금도 몇 개 있어요.
Xài kim bếp điện từ đó anh ra.
근데 거기를 지나오는데 우리가 삼 차째거든요.
Ở đây cái nồi nhỏ quá đâu có cái bếp được đâu.
삼 차째. 근데 어떤 한국 사람이 가까이 이제 저한테 오더니 뭐, 이, 뭐 오백만 동에 뭐 저 여자가 뭐 다 벗고 나오는 자기 저기 룸사롱이 있다는 거예요.
Em chị ông xài cái bếp điện từ. Mà đầu là, là đầu hấp cái mại này nọ bằng nồi điện.
거길 가자는 거예요. 갖고 난 안 간다. 그러면서 비디오를 막 보여주려고 하길래 난 안 가니까 절로 가라 그랬더니 안 가고 계속 말을 시키는 거예요.
Lấy giùm em cái chén anh ra.
근데 얼굴이 상태가 안 좋아요. 얘가 한국 사람인데.
그래갖고 내가 이제 비디오 이제 하도 안 가니까 내가 이, 이거 비디오 찍어도 되냐 그랬더니 안 된다고 막 그러면서 핸드폰을 확 뺏어갖고 집어 던지는 거예요.
Em em cho kém luôn chỗ đó kìa.
그러면서 한 대 날리더라고. 저래갖고 내가 엄청 때렸거든요. <laughs> 근데 뭐, 그, 뭐, 저도 술이, 술이 많이 먹은 판이라 펀치는 그렇게 안, 세게 안 나갔다고 그러더라고.
Trời ơi em nói cầu ba tháng á nó bưng thấy đóng lạnh kìa. Nó trời trời ơi sữa em nói trời cho má má sữa con thấy chóng mặt quá.
아니야, 그래갖고 거기서 드제비가 있어갖고 이 새끼가, 아, 이 사람이 저한테 막 들이대더라고요.
Bởi vì em nói trời ơi nhà gì mướn anh ra.
이제 자기 맞았다고.
Đúng rồi mà nó làm hết trơn lại em nói cầu thang gì tượng gì đó nó đập nó làm đi nữa.
그래갖고 내가 택시를 타고 가려고 그랬더니 우리 선배랑 같이, 우리 선배가 이제 그 장면을 다 찍었어요. 가려고 그랬더니 차까지 못 가게 하고 뭐 자기 뭐 깡패들을 불러내, 여기 이제 베트남 깡패들을 불러내 그러면서 뭘 부르긴 불렀는데 여기 또 자경단이 있어요.
Chết rồi không làm chỗ này. Có để em hỏi em nói à tiện đi má ơi thằng nữa kiếm tiền về đây mua ở shop con ở má ơi.
민간인 자경단, 민간인 당범대. 그런 애들이 갑자기 막 몰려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얘기 듣더니 이제 공안, 공안이 오라고 그래갖고 이제 차를 타고 거기를 갔죠. 이제 경-, 파출소로 갔는데 이 새끼, 얘, 이 새끼가 정신이 나간 놈이야.
Thấy ngán tiền quá trời.
정신이 나갔어요. 맛이 간 놈이에요. 이게 맛이 가, 뇌가 맛이 가갖고 여기서 그런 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밤에 무슨 뭐 경찰들한테도 막 들이대고 뭐, 뭐 니네들 결탁했네 뭐 이, 이런 지뢰 처음 보는 경찰서인데.
Làm bây giờ hả tháng mấy mà chưa có đâu vô đâu hết trơn. Hư tùm lum hết trơn.
그 우리 선배랑 제가 이제 베트남 말을 조금씩 하니까 이제 그거 보고 이제 그러나 봐요. 그러면서 뭐 명사가 오네 뭐 그래갖고 그, 그 자식 때문에 열세 시간을 기다린 거예요.
Chợ chợ bển á, chợ bên bưu điện á.
제가 그 우리 선배랑 가지도 못하고 우리 선배도 뭐 아예 상관도 없는데 가-, 나랑 같이 있었다는 그런 이유만으로 거기 그 열세 시간을 잡혀 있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영사가, 영사가 오네 뭐 그래갖고 열세 시간을 기다렸는데 영사가 전화를 했는데 영사가 그런 얘기도 하지도 않았다고 그러면 그 사람이 또라이인 걸 아는 거야.
Ở bưu điện nhiều cái nó đúng nhiều cái nó rẻ đi lấy đồ bán nó hư bán rau đồ nó
영사도. 경찰들도 또라이라고 그러더라고. 얘가 정신이 나갔어요. 일반 정신이 아니에요, 그건. 아니 그래갖고 영사님이 출근해갖고 오셨더라고요. 온 것도 그냥 온 게 아니야. 우리가 전화해서 온 거야 또. 그 경찰들도 우리를 보고 아유 잘못 걸렸다고, 어? 막 그러는 거예요.
chỗ anh chạy đây gần không?
애가 저, 제정신이 아니니까. 이게 뭐 일반인이 아니에요. 이거 뇌가 잘못됐어. 그 얼굴도 보니까 잘못된 얼굴이다가 언젠가 하면 뭐 사고로, 사고를 당했는지 하여튼 애가 그렇더라고요.
Bởi nãy chị nói lại đây gần khỏe
그러면서 뭐 욕을 뭐 바가지로 하고 뭐, 뭐, 뭐 우린 그런 데 가지도 않는데 뭐 개새끼 소새끼들 씹새끼들 뭐 하면서 그런데 갈 때는 뭐 저 재밌게 가고 돈 낼 때는 안 내고 뭐 우리, 우리하고 상관없는 얘기를 막 짓거리더라고 그 자식이.
vậy hả? Đúng rồi, nó đông. Ở đây nó vô hẻm thì gần chỗ này nó cũng đỡ anh ra ha, nó không có vô sâu, đi vô chút xíu tới rồi.
그래갖고 영사님이 알려주더라고요.
Về đây giống như cho chị Dung bán cho quen bậy bạ nó đang bữa đang đi bà
이거는 뭐 베트남에서는 상해 정도가 십일 퍼센트, 이제 전체 십일 퍼센트의 이상의 상해가 아니면은 그냥 내보낸대요.
đúng rồi, đang nhập sang xong rồi đó anh ra nhập nó mới có có hộ nè,
둘이 합의 봐서 가라고. 근데 한국이랑 비슷한 거죠.
hộ khẩu phải làm giấy tờ nữa,
그 영사님도 그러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저거, 어? 이거 별것도 아닌데 경찰들이 그랬다는 게 별것도 아닌데 저 사람 때문에 여기 계속 있게 되고.
giấy tờ làm lại chứng minh passport rồi lại hết, đâu có rồi phải lấy theo địa chỉ ở đây
우리 선배가 이제 일을 보러 나가야 되니까 제가 제 핸드폰도 뻐개졌고요.
làm lại từ lưa
저도 이제 음, 맞고 이 쌍방이죠 뭐.
Nhựa lớn cho bạn rồi bạn rồi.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통역을 공식 통역을 불러서 그 유료 통역을 불러서 조서를 꾸미라는
Toàn là xài đồ điện không á, hai chiếc nhỏ quá.
Cái hai cái bình kia hôm bữa nó còn chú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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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ôi, anh để để lên cái nhà luôn đi, khỏi tính tiền.
거예요. 갖고 알았다고 그래갖고 나도 고소하고 다 하려고 그랬더니 내가 그렇게 하기
Rồi rồi rồi.
Vô lại bình.
전에 얘한테 그랬어요.
Rồi rồi rồi.
너 이렇게 하면 다 손해인데 너 어떻게 할래? 그랬더니 자기를 삼백 달러를 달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너 핸드폰 깨지고 이런 거는 어떻게 할 거야? 그랬더니 그거 감안해서 삼백 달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 너 자식이 너 매춘
Làm hai cái nhà ở dưới làm bữa giờ mà chưa người ta thuê được.
Vậy hả?
광고하다가 이 새끼가 이게 겁대가리 없이 이랬더니
Nó bự quá.
Đúng rồi, cái đó chị chứ làm tập đoàn gì á.
경찰들도 오죽하면 제가
Nó bự quá.
<laughs> Xe nhà chứ biết coi làm gì đó làm cũng
마약 검사를 하자고 그랬어요. 그 마약 사범들도 많이 잡혀오더라고요 또.
Đang đang sửa căn nhà bên quận mười đó. Đang sửa căn nhà quận mười mà chưa sửa xong mà người ta thuê rồi.
그래갖고 우여곡절 끝에 저 통역을 불러갖고 했더니 이제 통역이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경찰들은 조서 꾸미는 게 싫은 거예요.
Chưa chưa sửa xong mà đã thuê mất tiêu luôn rồi.
그거 막 싫은 게 아니고 그렇지 않은 행태를 보이니까 그런 걸 하고 저 안 해도 되는 걸 해, 하겠다고 이 자식이 그러니까 계속 설득을 하더라고요.
À, để à, thuê để cho bà lấy bà thu, bà nhà vợ thu chứ anh đâu có thu đâu.
그래갖고 삼백 달러를 달리니까 경찰이 이건 너무 많으니까 깎아라.
nhưng mà bự quá nhiều khi làm tập đoàn làm công ty chứ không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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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ăn hai nhà nó nhập lại bề ngang
거기서 그러는 거예요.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rồi chị
nó đến mười lăm mét nè.
아, 베트남 애들 월, 하루 월, 월급을 달라고 그러니
bán thứ gì
Bề ngang nó đến mười lăm mét, bề ngang giờ chưa tính chưa chiều sâu hai chục mét chưa tính
되냐고. 그래서 이백 달러 준다 그러니까 안 된다 그래서 이백오십 달러 주고 나왔거든요.
cái cái
그러더니 이 자식이 고분고분해지면서 그 이제 조서 마지막 합의서를 쓰더라고요.
cái gì cái bà bà qua bên bển bà quét nhà bà xong mà mỏi tay quá, quét nhà mỏi tay quá.
그래갖고 쓰고 내가 돈 주는 것까지 사진을 다 찍는 거예요.
Bữa cái nhà bên hôm bữa cái nhà bên quận mười anh chơi nhỏ bốn hai mét vuông mua đã rồi nhỏ quá.
이제 뭐 나중에 뭐 추후에 뭐 민형사상 뭐 의견을 제시 안 한다 이런 것까지 다 해고 해갖고 이제 통역들이 다 해준 거예요.
Đương nhiên quận mười nó nhỏ hơn nhiều, quận mười có hai mươi bốn mét vuông, cái nhà có hai mươi bốn mét vuông.
그러면서 이제 이백오십 달러를 받고 사진 찍는, 저 받는 사진까지 다 찍고 내가 그랬어요.
rồi bự hơn nhà này hai hai tám rưỡi, nhà này có hai hai mét rưỡi
야, 걔, 걔 이름이 박, 뭐, 박머식인데, 야, 형 얼굴을 봐봐 임마.
Ờ, tính ra hai mươi bốn mét vuông.
그랬더니 얼굴도 못 쳐다보는 거예요.
Rồi rồi giờ nó bán.
그 전에 그렇게 욕하고 개지랄 하던 새끼가.
Ta đòi thuê, ta đang đang đòi mua luôn kìa mà
그래갖고 얼굴을
vậy hả?
ờ, ta đang đòi bốn tỷ, bốn tỷ mà anh chưa bán.
딱 봤는데 눈이, 눈이, 눈이 이상해요. 눈이 이상한 게 아니고 뭔가 잘못된 사람이야.
À, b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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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đòi mua, bà nói của thằng con không, của anh ba gặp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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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òi mua, ta nói thôi không bán.
이게 뭐 제, 제 이런 일반인이 아니고요. 한쪽 눈하고 한쪽 눈이 높이 차이가 많아요, 또.
Bán giờ bán em lấy bao nhiêu làm gì? Em cũng ngồi đó đâu làm gì đâu, đâu có phải bán.
그러니까 얘가, 얘가 뭐 어디서 뭘 하다가 사고를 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얼굴을 보니까 불쌍하더라고 또. 아, 때린 것도 불쌍하고. 밤에 그, 어, 저한테 그런 것, 그래서 내가 때리긴 했지만은
Là là em còn để là để
Nãy giờ đứng nhà này
불쌍한 거예요.
cái bình phong phải không?
불쌍해.
Bình ra ngoài hả?
그리고 제가 이거는 진짜 신기한 게요.
Để cái đi nữa đúng không?
제가 꿈을 그런 걸 많이 꿔요. 그날, 그, 그날, 나, 그날, 그 전날이지. 꿈을 손가락 잘리는 꿈을 꾼 거예요. 잘린 꿈을. 그리고 그걸 잘리면서 우리 엄마까지도 뭐 사고를 같이 잘린 거예요. 그래갖고 우리 엄마, 저희 어머니한테 너무 그런 얘기를 들은 거예요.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그래갖고 제가 꿈에 너무 막 나이트메어지. 그냥 악몽을 꾸다가 아, 딱 일어났는데 손이 있나 없나, 손가락이 있나 없나를 딱 본 거예요. 그리고 그 꿈을 꾸고 나가서 그 사단이 난 거죠.
야, 나 그래서 뭐 하여튼 우리 베트남에 만약에라도 이 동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싸움하고 그러면은 안 돼요. 여기서는 안 되고, 만약에 싸움이 났다, 만약에 맞았다 그러면은 경찰, 경찰서에 가서 통역을 부르세요. 뭐 항상 자, 종일 기다릴 필요도 없어. 경, 개, 경찰들은 신경도 안 써요. 여기 경찰들은. 그러니까 토, 영사를 조력을 받아갖고 통역을 불, 저, 공식 통역을, 자격증 있는 통역 전화번호를 줘요. 영사가. 그 통역 여-, 전화번호를 받아서 빨리 조서를 꾸미자고 하고, 아니면은 합의를 보자고 하고, 그러니까 경찰들은 합의를 적용을 해요. 그냥 외국인들이니까. 그러니까 항상 여기 오실 때는 조심하시고, 한국 사람들하고 무조건 조심하시고, 여기 뭐 한국 사람들 그 이제 많이 오는 데 가시면 한국 사람들이 술 취한 사람들 같으면은 와갖고 막 시파리하고 그러는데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예요. 여-, 오히려 여기 사람들보다 더 위험한 게 한국 사람들이니까, 뭐 이 동영상을 뭐 보시고 뭐, 뭐 편가른다, 뭐 한국 사람끼리 왜 그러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십 년 동안 이런 경우를 처음 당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들 제가 있었던 이런 에피소드 이런 거를 나중에라도 당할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죠. 하여튼 경찰서에서, 현지 경찰서에서 쓸데없이 열세 시간을 자고 나온 김 기자였습니다. 초! 쇼!